안녕하십니까. 김광현 연구원입니다. 이번 기초 세미나는 전편에 이어서 quant 계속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quant 모델 관련된 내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quant 모델은 결국 그 종목 간의 유불리를 숫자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 스코어를 만들어내는 거죠. 최종 점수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어, 저희가 파이널 스코어를 계산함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펀더멘탈과 예, 비펀더멘탈 지표의 어, 그런 합으로 예, 최종 스코어를 만들게 되는데요. 펀더멘탈 지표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기초 세미나 자료를 통해서 설명드린 바가 있고요. 어, 이것들을 어떻게 점수화시켜서 어, 파이널 스코어를 만들어내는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uant 모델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합니다. 결국 이제 그 종목들을 어, 고르게 되고요. 그 종목들에 대해서 이제 비중을 우리가 어, 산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만약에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라면 이번 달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네, 지금 보시는 내용들은 저희 자료에서 일부 발췌를 한 내용입니다. 모델 항목, 어, 모델 내에서 어떤 항목들을 우리가 보고 있는지, 그리고 구성 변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는 그런 페이지가 되겠고요. 참고 삼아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런 방법을 통해서 파이널 스코어를 계산합니다 라는 내용이고요. 어, 펀더멘탈 지표에서는 earnings와 valuation을 보고 있다. 그것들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보여드리는 그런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비펀더멘탈 지표, 저희는 엠에스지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엠에스지 지표를 어떻게 우리가 모델에 활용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텍스트로 이제 보여드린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좀 텍스트가 너무 많아서 좀, 어, 읽기 불편하셨을 텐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부분들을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펀더멘탈 지표는 earnings 지표와 valuation 지표의 네, 그 콜라보로 예, 만들어지는 그런 어, 숫자가 되겠습니다. 저희 모델 특징 중에 하나가 계속해서 모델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저희 모델의 이름이 Quameleon입니다. 그래서 카멜레온처럼 예, 어, 증시 상황에 좀 적응하는 그런 변화하는 그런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떤 내용들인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전망치의 신뢰도를 되게 중요하게 따집니다. 전망치의 신뢰도가 달라지면 결국 전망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지표들이 다소 그 신뢰도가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역선택의 예, 그런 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방지하고자 전망치의 신뢰도에 따라서 모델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자, 우선 전망치 개수는 많을수록 좋습니다. 예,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예, 커버를 할수록 그 전망치에 대한 신뢰도는 높겠죠. 당연한 얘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망치 개수를 어, earnings 지표 그리고 valuation 지표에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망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종목에 대해서 점수를 더 부여하는 그런 방식이 되는 것이죠.
증시 전체 전망치가 상향 조정 혹은 하향 조정될 때 그것을 반영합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증시 전체 전망치가 상향 조정되는 구간에서는 전반적으로 증시 그 전망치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증시 전망치가 하향 조정되는 구간에 있다라면 자고 일어나면 다음날 전망치가 또 빠져 있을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전망치는 예, 큰 의미가 없다라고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무슨 어, 변수가 있냐면요. 증시 전체 전망치가 하향 조정되는 구간에서는 전망치 변화가 없는 종목이 일 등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방지하고 싶은 거죠. 다 하향 조정되다 보니까 전망치 변화가 없는 애가 예, 일 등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방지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증시 전체 전망치가 하향 조정되는 구간에서는 revision과 관련된 내용에 우리가 점수를 부여하는 것을 줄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각 항목별 최대치의 어, 제한을 두는 방식으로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익 사이클이 상승하는 과정, 하강하는 과정에서의 특징도 저희가 반영하고 있다. 예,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에 따라서 전망치 개수의 어, 유무, 그리고 증시 전체 하향 조정 여부, 이익 사이클이 상승, 하강 여부에 따라서 모델이 조금 조금씩 바뀐다라는 거고, 그것을 제가 임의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그 모델이 자동적으로 변하게 되는 그런 모델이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earnings와 valuation 지표를 곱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earnings에서 획득한 점수와 valuation에서 획득한 점수를 곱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사각형에 가까운 종목들에게 점수를 더 주겠다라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뭐냐면요. 항목의 점수를 더할 경우, 이거를 만약에 더할 경우 생기는 문제입니다. 한 항목에서 최고점을 받은 종목이 파이널 스코어 상위 종목에 스크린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이 우리가 이제 backtest를 해봤을 때 이런 종목들이 그다지 수익률에 도움이 되지 못했다라는 걸 저희가 발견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어, 두 항목에서 고른 점수를 받은 종목들을 조금 더 선호하겠다. 예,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펀더멘탈 지표에 대한 어, 내용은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스코어에 활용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예, 엠에스지라고 명명한 비펀더멘탈 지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그냥 네이밍 한 거예요. M은 매크로고요. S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매크로의 특성 그리고 스타일 지표의 흐름 이런 것들을 모델에 반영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크로 지표에 관한 건요. 저희가 이천십칠 년에 한국 증시 십칠 년의 히스토리라는 자료를 발간했습니다. 그 자료를 통해서 매크로 지표의 흐름과 업종별 유불리를 이미 계산을 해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네, 오른쪽에 보시는 대로 이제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하는 겁니다. 뭐 원달러 환율이 좋은 경우, 예, 정의 어, 좋은 점수를 받는, 반대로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는 구간에서 나쁜 점수를 받는 거고요. 반대의 경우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는 경우에는 네, 정의 관계에 있는 애들이 마이너스 점수를 받게 되고, 반대로 부의 관계에 있는 종목들이 플러스 점수를 갖게 되는 그런 겁니다. 이게 이제 이미 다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이미 세팅이 되어 있고, 그 원달러 환율, 이런 게 매크로 지표의 변화 강도가 Z-score화 돼서 네, 이런 식으로 예, 포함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항목에서 받은 점수를 이제 최종적으로 합하게 되면 네, 최종 매크로 스코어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스타일 지표는 업종 섹터에서 벗어나 증시를 조금 더 횡적으로 보는 그런 분류 기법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의 종목이 여러 가지 스타일에 포함될 수 있다라는 것이 스타일 투자 전략의 핵심인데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스타일을 어떤 상황에서 활용할지 이런 것들을 찾는 것이 어, 스타일 투자 전략인데, 그것들을 모델에 좀 녹여 본 겁니다. 스타일 지표는 상시 포함되는 예, 상시 포함되는 스타일 지표와 시그널 유무에 따라서 포함되고 제외되는 그런 어, 스타일 지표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상시 포함되는 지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요. 하나는 체결 강도입니다. 자, 체결 강도라는 것은 매수에 의한 체결량과 매도에 의한 체결량의 비율로 나타나지는 그런 지표인데요. 이 체결 강도가 높다라는 것은 결국 증시에 관심을 나타내는 그런 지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체결 강도가 높았던 종목들, 지난달에 체결 강도가 높았던 종목들의 이번 달 수익률이 어떠했는지를 비교를 해보니 그 활용도가 있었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렸고, 그러다 보니까 이 체결 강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상시 포함하는 그런 지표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는 지표는 전망치 달성률입니다. 최근 사 개 분기의 전망치 달성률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전망치에 대한 신뢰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판단하는 겁니다. 어닝 서프라이즈는 기본적으로 따라가도 된다라는 명제를 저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낸 종목 기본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어, 대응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 개 분기의 전망치 달성률을 모두 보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의 강도와 빈도를 모두 고려한 종목 선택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저희 모델의 특징입니다. 자, 시그널 관련된 지표로는 저 피비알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낙폭과대 상승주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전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 피비알, 피비알은 금리와의 상관관계가 매우 높습니다. 저 피비알주는 금리가 상승할 때 의미를 지닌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피비알주는 금리가 상승하는 구간에서만 점수를 가지도록 구성했습니다.
낙폭과대주 보시겠습니다. 낙폭과대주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진 종목입니다. 자, 우리가 많이 빠진 종목들 항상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낙폭이 과대하다라는 것은 결국 무슨 의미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낙폭이 과대하다라는 것은 무슨 이유가 있어서 낙폭이 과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낙폭과대주에 대한 반복적인 투자는 증시를 이기지 못합니다. 그런데 낙폭과대주가 이기는 구간이 존재합니다. 바로 증시가 급락했을 때거든요. 그 급락에 대한 시그널 뭘로 주냐? 육십 일 이격도로 판단합니다. 육십 일 이격도가 구십삼 이하로 떨어진다, 혹은 구십일 이하로 떨어진다 라고 하면 낙폭과대주가 점수를 가지는 거고요. 그 외의 구간에서는 점수를 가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상승주도주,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라는 거죠. 상승주도주가 어, 조금 더 활약하는 구간이 언제냐? 추세 상승 구간, 지금과 같은 구간이 되겠죠. 그리고 고점 돌파 구간, 역시 지금과 같은 구간이 될 것입니다. 삼 개월 연속 코스피가 상승하거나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하는 그런 구간에 접어든다라면 상승 주도주가 점수를 가지는 거고요. 그 외의 구간에서는 점수를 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그널 발생 여부에 따라서 점수를 가졌다가 가지지 않았다가 하는 그런 변화를 저희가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에스지는 상황에 따라서 비중이 높아지기도 하고요, 낮아지기도 합니다. 시그널이 발생할 때마다 엠에스지 함유량이 높아지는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그널 변화가 없을 경우, 그리고 시그널이 발생하는 경우에 따라서 max 점수가 높아지는 그런 방향으로 저희가 엠에스지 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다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들이 좀 있어서 조금 아쉬운데요. 자세한 내용은 월간으로 발간되는 Quameleon 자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